지구촌 협회와 또 세미로과 우리 총회, 그 다음에 우리 또 오늘 이사회의 출범 감사예배를 또 선교 대회에 시상식을 하게 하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국가 비상기도회로 이렇게 모였습니다. 미스바 기도 모임으로 모였는데 우리가 말씀에 보면은 다니엘서 9장의 말씀에 보면은 나라를 위해서 다니엘이 기도한 모습이 나옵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길을 기루소서, 지체하지 말고 회복시켜 달라고. 나는 여러분들에게 이 모임이 이 시상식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기도를 할 때에 지금 이 나라 이민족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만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 나라가 회복될 줄 믿고 환영사를 간영합니다.